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윈윈시대고요. 지난 며칠 전에 그 무료 특강을 했는데 원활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잠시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 어떨까 해서 화면을 켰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화면 공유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제가 화면이 창이 많이 열려 있어서 잠시 정리를 했고요. 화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바탕화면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챗GPT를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그 챗GPT, 저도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챗GPT의 빈 화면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실습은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구글 스프레드시트 링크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그냥 새 스프레드시트로 열으시면 되겠어요. 자, 지난주 특강에서는 무엇 무엇을 했냐면 처음에 이제 그 기가 막힌 이벤트 기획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이벤트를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한 SEO에 대해서 잠시 또 알아봤고요. 그리고 카피라이팅으로 SEO 그 최적화하기를 잠시 제가 이제 그 프롬프트를 드리면서 같이 실습을 해봤죠. 그리고 챗GPT를 영어 과외 선생님으로 만들기 이 부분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엑셀 업무 자동화하기 부분에서 약간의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하려고 합니다. 자, 엑셀 자동화하기. 이 엑셀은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쉬울 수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셀은 자주 사용도 안 했고 왠지 어려운 느낌이 이제 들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이제 챗 GPT가 나오면서 우리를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조금만 배우면 좀 쉽게 쓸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생겨서 저도 이제 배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자유자재로 가져오고 검색해서 적용하느라고 진땀 뺄 필요도 없이 우리가 원하는 수식을 곧바로 뽑아낸다면 참 좋겠죠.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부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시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스프레드 시트를 <clears throat> 열으시고요. 지난번 그 특강 때 제가 채팅창에 매출 데이터, 즉 실습을 할 수 있는 매출 데이터를 올려드렸는데 그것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냥 버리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사용하신 그 프롬프트와 매출 데이터가 있으신 분은 같이 저와 함께 이렇게 실습을 직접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버리거나 없으신 분은 일단 방법을 배우시면 어떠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같이 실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혼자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냥 쭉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 스프레드 시트에서 파일을 누르시고 세 번째 칸에 가져오기를 누릅니다. 네, 가져오기를 누르고 우리가 이제 매출 데이터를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업로드를 누르겠습니다. 찾아보기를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보관하고 계신 곳에서 찾아오셔도 되고 저처럼 이제 바탕화면에 빼놓으신 분은 바탕화면에서 끌어다가 데이터 가져오기를 누르셔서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매출 데이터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날짜와 고객 분류, 이름, 주소, 카테고리, 제품명, 매출, 주문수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자, 고객 분류에는 어떤 고객인지, 개인 고객, 기업 고객, 소매상 등이 있고요. 이름이 쭉 나와 있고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에는 가구, 주방용품, 생필품 등이 나와 있네요. 제품명에는 의자, 후라이팬, 치약, 책상, 접시 등등이 있고요. 매출도 다양한 금액으로 나타나 있고 주문 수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프롬프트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를 챗GPT 빈 화면에 오셔서 올려놓고 살펴볼게요. 자, 이 파일 첨부하는 곳 여기를 누르셔서 매출 데이터 다운로드 받으셨던 거 있죠? 그거를 좀 첨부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화면에 있어서 바로 끌어다가 넣겠습니다. 매출 데이터를 업로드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갔습니다.
자, 매출 데이터를 이렇게 업로드해서 올려놓고 업로드한 파일은 매출 데이터야. 아래 규칙을 참고해서 필요한 수식을 나타내는 엑셀 수식을 만들고 붙여넣기 했을 때 한글로 나타나도록 해줘. 자, 규칙은 1, 2, 3 이렇게 돼 있고요. 필요한 수식 J2 값일 때 그리고 C2 값일 때가 동일하면, 네, 동일하면 D열 값을 가져오는 수식을 만들어줘. 이렇게 지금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건 및 제한 사항에는 수식 사용 방법도 설명해줘 라고 했어요. 제가 지난번 드릴 때는 여기까지만 드렸고요. 제일 하단에 이 한 줄은 뭐냐면 이건 이제 지울 거예요. 뭐냐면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해줘, 사용 방법 설명해줘 했는데 똑같은 프롬프트를 드렸는데 그날 답이 제대로 나온 사람이 있고 제대로 안 나온 사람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도 그 전날까지 잘 됐던 게 그날 안 돼서 좀 버벅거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녹화를 지금 다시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 값을 만약에 여기까지 프롬프트를 넣었는데 이건 이제 가리기 할게요. 넣었는데 제대로 된 수식이 안 나오면 좀 전에 가리기 한 그 코드를 붙여 넣으면 됩니다. 그 코드가 이제 완성 코드예요. 저는 일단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 하려고 좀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매출 데이터와 프롬프트를 넣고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중이고요. 자, 수식, 이제 이게 완성된 수식인데 우리가 이제 코드 복사를 이걸 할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값과 약간 다르죠. 네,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결론 값이 달라지지는 않는데 형식, 그러니까 약간 뭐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값. 이 값이 완성된 값이거든요. 이거를 코드 복사 여기에서 이 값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붙여넣기를 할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가리기를 하고요. 자, 코드 복사를 누르시고 지금 제대로 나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코드 복사를 누르세요. 누르시고 자, 우리가 C의 값과 J의 값이 같을 때 D의 값을 알려달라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D의 값은 주소예요. 그래서 주소란에 컨트롤 V를 넣고, 자, 여기 하단에 보면 조그맣게 좀 더 색이 진하게 돼 있죠. 이 부분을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변해요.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 해서 놓으시면 값이 나왔습니다. 자, 김철수 씨는 서울특별시에 사시는 거 맞고요. 박지원님은 네, 여기 대전, 홍길동님은 인천. 네, 인천 맞네요. 네, 잘 나왔죠, 맞게. 네, 요렇게 우리가 원하는 수식을 좀 뽑아낼 수 있었고요. 이번에는 필터 수식 프롬프트를 좀 넣어서 필터 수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프롬프트를 챗GPT에 넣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업로드한 파일은 매출 데이터야. 아래 규칙을 참고해서 필요한 수식을 나타내는 엑셀 수식을 만들어줘. 네, 엑셀 수식을 요구했죠. 규칙은 필요한 수식 1, F열의 의자인 행 데이터 중 G열 값이 높은 행의 데이터를 필터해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을 필터할 거예요. 그러면 F열의 의자인 G열 값이 높은 행, 우리가 찾아볼게요. F열에 제품명에서 의자, 후라이팬, 뭐 치약, 책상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의자에 해당하는 값만 뽑아내고 매출에서는 <clears throat> 가장 값이 의자인 행 데이터 중 G열 값이 가장 높은 행의 데이터와 G열 값이 가장 낮은 행의 데이터를 필터해 달라고 요구를 한 거죠. 그래서 G열 값에서 이 중에서 가장 높은 값, 당연히 의자에 해당하는 것만입니다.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을 필터해 달라는 요구하는 프롬프트예요. 그리고 조건 및 제한 사항에는 사용 방법도 설명해줘. 요 마지막 부분은 가리기를 할 거예요. 지울 건데 왜 잠깐 보여드렸냐면 여기 그 업로드한 파일 위에서 업로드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 업로드를 아까 올렸으니까 요즘 더 똑똑해진 챗 GPT가 다 알아서 해주겠지. 네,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특강에서 보셨듯이 잘 되던 것도 안 될 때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 매출 데이터를 파일 첨부하기를 누르셔서 가져오시든지 이렇게 올려주셔서 일단 매번 올려주시는 게 더 정확한 값을 예, 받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매출 데이터 이 파일을 같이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를 올려주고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출 데이터에서 챗GPT가 의자에 해당하는 항목의 가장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이 되어 있는 값만 이제 필터를 해주겠지요. 그래서 지금 챗GPT가 열심히 일을 하고, 참 <laughs> 저 같으면 이 엑셀은 정말 다룰 줄 몰라서 엄두도 못 내던 부분인데 챗GPT가 있어서 저도 좀 이제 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좀 실행을 시켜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챗GPT가 F열, 의자, F열 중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품목 중에 의자가 있었죠. 그 의자인 행 데이터 중 값이 가장 높은 데이터와 가장 낮은 데이터를 이렇게 필터하는 수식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이 필터 수식을 우리가 코드 복사를 하셔서 여기 빈칸에 한번 붙여볼까요? 컨트롤 V 했더니 네, 이렇게 나왔어요. 개인 고객이고 김은지님이고 가장 높은 값은 63만 원이다. 자, 의자 중에 다시 챗GPT로 가서 가장 낮은 행의 데이터는 과연 얼마이고 누구일까요? 코드 복사 하셔서 다시 스프레드시트에서 아래에 붙여보겠습니다. 컨트롤 V. 이번에는 소매상인 김수연님이 의자, 아까 의자에서 요구했죠. 가장 낮은 값 3만 원이 나왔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제대로 되어 있는지 우리가 한 번쯤 확인해 볼 필요도 있겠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메뉴에서 여기 깔때기 모양이 있어요. 이 깔때기 모양이 지금은 이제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누르면 까만색으로 변할 거예요. 봅시다. 이렇게 눌러서 까만색으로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A 부분부터 여기 H 부분까지를 전부 블럭을 잡으려면 Shift를 누르고 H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래까지 전부 블럭이 잡힙니다. 이 상태에서 요 깔때기 모양을 따닥 하고 눌러주면 아까는 이 고객 분류, 이름, 주소, 카테고리 이렇게 한글만 있었죠. 그런데 지금 옆에 보면 자세히 보면 조그맣게 이렇게 뭔가가 활성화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누를 수 있도록. 네. 그러면 우리는 제품에서 의자를 찾아야 될 테니까 확인해 봅시다. 네.
여기에서 봤더니 9개 모두가 선택되어 있네요. 냄비, 의자, 접시, 뭐 책상 모두가 선택되어 있어서 우리는 이것을 해제, 지우기를 하시고 다시 의자만 체크를 할 겁니다. 의자가 여기 있네요. 확인 누르시고요. 그러면 의자만 필터가 되었죠. 네, 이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매출에 들어가서 가장 낮은 값과 가장 높은 값을 우리가 알아내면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낮은 값은 3만 원이네요. 아, 일단은 여기서 모두 해제를 해야 되겠네요. 17개가 전부 값이 선택이 되어 있어서 해제를 하고, 가장 낮은 값은 3만 원으로 나와 있고, 자, 순차적으로 값이 나와 있는데 가장 높은 값을 찾아야 되겠죠. 네, 63만 원이네요. 이거를 누르시고 확인을 눌러보시면, 네, 제대로 나왔네요. 맞는 게 보이시죠? 아까 김은지님이셨고 개인 고객 의자 63만 원, 그리고 소매상 김수현님의 의자 3만 원 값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맞다는 게 확인되었고요. 되돌리기를 하시면, 한 번 더 되돌리기 하시면 처음에 우리가 다운로드 했던 이 값이 나옵니다. 여기 잘 나타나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피봇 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엑셀과 스프레드시트의 꽃 중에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피봇 테이블입니다. 이것을 좀 알아두면 다양한 이런 데이터를 가지신 분들 굉장히 용이하게 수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잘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배우는 중입니다. 자, 피봇 테이블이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매출 데이터와 같이 이제 데이터를 행과 열로 구성된 표 형식으로 정리한 것을 말하는데, 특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계신 분, 또 그것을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분석하고 업무에 활용하실 분들에게 아주 좋은 이제 방법이고요. 데이터를 그룹화하고, 이게 지금 그룹화가 안 돼 있죠. 다양하게 흩어져 있어서 뭐 의자면 의자대로, 책상이면 책상대로, 값이면 값대로 이렇게 좀 데이터를 그룹화하고 요약 통계를 계산하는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 즉 피봇 테이블을 사용하면 복잡한 데이터를 간단하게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줘서 인사이트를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얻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봐도 얼른 보기에 이게 뭐라는 건지 얼른 어떤 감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피봇 테이블 만들어 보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프롬프트를 챗GPT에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릴게요. 아래 규칙을 참고하여 피봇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을 한글로 자세하게 알려줘. 자, 1, 2, 3이 있는데요. 행에는 고객 분류와 카테고리, 값에는 매출 평균과 주문 합계를 알려주고, 이제 범위는 이러한 범위로 이렇게 피봇 테이블을 이제 만들기를 원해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사용하는 방법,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같이 프롬프트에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 만드는 방법도 같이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그대로 그대로 우리가 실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그렇다면 이제 위에서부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셀 상단에서 삽입 탭을 누르고 그 다음에 피봇 테이블 버튼을 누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범위 선택 아까 요거 프롬프트에서 이걸 넣었는데 이 범위 선택을 입력하고요. 그리고 확인하라고 되어 있네요. 먼저 이 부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삽입을 들어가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삽입 들어가서 피봇 테이블 여기를 체크하고 여기 시트 이 부분이 지금은 자동으로 나왔는데요. 빈칸으로 나와서 요거를 입력을 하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아까 그 프롬프트에 같은 요 범위거든요. 그러면 요 범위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보여드릴까요? 네, 요 부분이죠. 범위. 요대로 복사하셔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안 나타날 때는. 이제 지금 나타나 있기 때문에 만들기를 그대로 누르고 새 시트를 누르면 됩니다. 저는 지난번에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바로 보여드리려고 기존 시트를 눌렀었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실행할 때 새 시트로 누르면 이렇게 피봇 일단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피봇 테이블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지 만드는 방법 알려달라고 했으니까 다시 챗GPT에 가서 그 나머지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 했어요. 피봇 테이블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필드 설정을 할 건데요. 피봇 테이블 필드 창이 나타나고 행, 열, 값 등을 설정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러면 우리는 피봇 테이블 필드 목록에서 고객 분류를 행 영역으로, 카테고리도 행 영역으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값에서는 매출을 값 영역으로 하고, 그 다음에 값 필드에서는 평균으로 선택하라고 하네요. 값에서는 평균으로 매출의 평균값이 표시되도록 하고 주문수에서는 값 영역으로 드래그해서 주문수에서는 기본 설정이 합계가 돼 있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합계이므로 별도의 변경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행 부분에서 고객 분류와 카테고리, 그리고 값 부분에서 매출과 주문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 부분이 있죠, 여기. 그러면 추가 누르시면 고객 분류와 카테고리를 넣으라고 했죠. 그래서 행에서 추가를 한번 더 누르시고 이번에는 카테고리를 누르면 피벗 테이블에 고객 분류와 카테고리 내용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값 부분에서 값 부분 추가 누르시고 자, 매출을 알아보는데 매출에서는 지금 이 금액이 많이 나왔죠. 그런데 평균값을 아까 볼까요? 매출에서는 평균값이 표시되도록 평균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요대로 하지 않고 매출의 평균, 네, average를 누르시면 요 값이 달라졌겠죠. 네, 그래서 요 평균값을 냈고요. 그 다음에 값에서 또 하나 주문수, 네, 주문수를 넣으라고 했죠. 그래서 주문수에서는 sum, 이게 이제 합계인데 합계는 그대로 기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하라고 아까 써 있었었죠. 그래서 이대로 진행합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되었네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고객, 그다음에 기업 고객, 소매상 이렇게 나와 있고요. 카테고리는 이러이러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매출의 평균 값이 나와 있네요. 평균값. 그래서 개인 고객의 평균값, 기업 고객의 평균값, 소매상의 평균값이 나와 있고요. 주문수는 합이 나와 있, 이게 합이잖아요. 그래서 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계가 이렇고 합은 이렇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잘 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챗 GPT로 영어 공부하기, 챗GPT를 영어 과외 선생님으로 만들기는 그 후에서 다 이제 마쳤기 때문에 안 된 부분 하다가 이제 버벅된 부분만 다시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시다 보면 이게 조금 값이 다르게 나오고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해보기도 하고 아까 제가 드린 완성된 값을 입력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이 실습이 아닌 여러분들의 데이터로 할 때는 이제 그 프롬프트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잘 작성하셔서 원하시는 데이터를 뽑아내시면 이제 방법은 같으니까요. 그렇게 하면 피봇 테이블로 만들어서 한눈에 인사이트를 얻는 방법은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은 알아보았습니다. 잠시 그러면 공유 중지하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강의 있을 때 블로그 써서 안내를 해드리고 다시 반갑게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